안녕하세요. 알파쿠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 햄스터 로봇 LED 켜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PBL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햄스터 로봇에 불을 켜는 거 그거 보여줬을 건데요. 여러분들 되게 신기했죠, 그쵸? 이렇게 작은 로봇이 그 안에 LED라는 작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형광등? 작은 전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LED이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도 낼 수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스터 LED가 켜지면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기대하십시오. 자, 제일 처음에는 뭘 해야 되느냐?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엔트리를 실행해야 됩니다. 엔트리를 실행하는데 선생님이 혹시라도 선생님 강의를 제대로 못 들어서 까먹은 친구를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하는데요. 반드시 프로그램은 여기 시작 꾸러미에서 어떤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걸 사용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항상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사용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다른 블럭도 한번 사용하는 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드웨어에 가서 오늘 사용할 블럭은 두 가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왼쪽 LED를 빨간색으로 정하기, 왼쪽 LED 끄기. 네, 이것만 있으면은 햄스터를 자유자재로 불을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켜 켜 켜 켜 꺼 꺼 꺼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는 왼쪽 LED를 켠다고 했거든요. 왼쪽을 켤지 오른쪽을 켤지 아니면 둘 다 켤지는 여기 있는 세모를 딱 누르면 됩니다. 여기 부분을 딱 클릭하면 왼쪽, 오른쪽, 양쪽, 아, 양쪽이었군요. 양쪽이 있습니다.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파란색, 더 내리면 자주색, 하얀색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마 이제 더 업그레이드된 햄스터를 주는 학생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그 색깔을 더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색깔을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지 색상을 할 수 있다는 거 알기 바랍니다. 자, 제일 처음에는 기본으로 양쪽 LED를 빨간색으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어떻게 햄스터가 불 켜지는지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죠? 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 보입니까? 강렬한 빨간색 불이 켜졌습니다. 이번엔 파란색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양쪽 LED를 파란색 실행해 볼까요? 실행. 네, 파란색 켜졌습니다. 이번에는 한쪽만 켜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LED만 초록색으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른쪽 LED만 초록색 실행. 네, 오른쪽 LED만 초록색입니다. 왜 오른쪽이냐고요? 우리가 햄스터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 오른쪽, 이쪽이라고 해서 오른쪽이라고 보면 됩니다. 선생님, 제가 봤을 때는 왼쪽인데요. 아니, 햄스터 입장에서 오른쪽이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양쪽 LED를 노란색으로 켠 다음에 3초를 기다릴게요. 3초 기다리는 거는 흐름 꾸러미에 있습니다. 흐름에서 3초를 기다리기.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LED를 끄겠습니다. 양쪽 LED를 다 끄겠습니다. 한번 잘 되는지 봐주십시오. 자, 실행합니다. 실행. 맞습니다. 3초 뒤에 꺼졌죠? 다시 한번 실행하겠습니다. 실행. 1, 2, 3, 땡. 예, 선생님이 그 뭐 초시계 같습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자, 1, 2, 3, 딱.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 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초 기다리를 이용해서 이 불 켜는 거 이걸 했습니다. 그 다음에 LED 끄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을 할 거냐? 글쎄요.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깜빡깜빡 깜빡깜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일 먼저 왼쪽 LED는 빨간색, 그리고 1초 뒤에, 근데 0.5초 뒤에 왼쪽 LED를 끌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오른쪽 LED를 켜겠습니다. 오른쪽 LED 켜기. 오른쪽 LED를 빨간색으로 켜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0.5초를 기다린 다음에 왼쪽 LED를, 오른쪽 LED를 끄겠습니다. 오른쪽 LED 끄기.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잘 보세요. 예, 짠, 짠 이렇게 켜졌죠. 한번 더 해볼게요. 짠, 짠 이렇게 됐죠. 그쵸? 그러면 이거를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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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반복 블럭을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서 흐름에서 몇 번 반복하기 이렇게 했습니다. 선생님은 계속 반복하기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실행합니다. 잘 보십시오. 똑딱 똑딱 똑딱. 그렇죠. 어떻습니까? LED가 깜빡깜빡 깜빡깜빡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야 할 이 반복하기 블럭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시작하기 버튼을 버린 다음에 시작 꾸러미에 있는 어떤 키를 눌렀을 때 여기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Q라고 되는데 Q 부분을 누른 다음에 뭘로 바꿀 거냐? 스페이스로 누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아까는 실행을 누르면 바로 LED가 켰다 껐다 켰다 껐다 됐는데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실행.
엥? 실행이 돼도 햄스터가 불을 켰다 껐다 켰다 껐다가 안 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코딩을 했습니까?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라고 했잖아요. 스페이스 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떤가요? 그렇죠. 스페이스 키를 누르니까 그때서야 여기 밑에 있는 이 블럭들이 실행이 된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조금만 더 바꿔볼게요. 스페이스 대신에 많이 키가 있습니다. 아주 키가 엄청 많은데 선생님은 구대연 선생님, 알파쿠 선생님이니까 숫자 9를 누르겠습니다. 숫자 9를 누르면 이 밑에 있는 코드들이 실행되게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실행. 잘 보십시오. 숫자 9를 누릅니다. 아직 실행 안 되고 있죠? 9 됩니다. 어떻습니까? 신기하죠? 숫자 9를 누르니까 됩니다. 신기하죠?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만 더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숫자 9를 누르면 실행이 되고 숫자 그 옆에 있는 9 옆에 있는 0, 0을 누르면 LED가 꺼지게끔. 아, 그렇죠. 우리 교실에 형광등 LED 등을 켜고 끄고 하는 것처럼 켜는 버튼과 끄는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뜻이에요. 자, 어떻게 할 거냐? 이 계속 반복하기 안에다가 흐름에 있는 만일 뭐뭐라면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육각형 모양 만일 뭐뭐 참이라면 여기는 어디에 있느냐? 여기 판단에 가면 있습니다. 판단에 가서 어떤 키가 눌러져 있는가, 여기 두 번째 겁니다. 예, 이걸 딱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Q키가 아니라 무슨 키였습니까? 네, 0번 키로 우리가 하기로 했죠. 0번 키가 눌러졌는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반복을 중단해 버리면 됩니다. 반복 중단하기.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도 LED는 켜지지 않습니다. 그때 9번을 누르면 LED가 껐다 켰다 껐다 켰다가 됩니다. 이때 0번을 딱 누르면 네, LED가 꺼졌습니다. 신기하죠? 네, 다시 9번을 눌렀더니 실행이 되고요. 0번을 눌렀더니 꺼집니다. 어떻습니까? 신기합니까? 예. 오늘 이번 시간에서는 햄스터 로봇에서 LED를 켜고 끄는 걸 해봤습니다. 사실 햄스터 로봇에 LED 켜고 끄는 것은 단 두 개의 블럭입니다. 뭐냐? 선생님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하드웨어에 여기 있는 어떤 LED 무슨 색으로 정하기, 어떤 LED 끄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이 햄스터 로봇의 불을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 블럭만으로는 이게 켰다 껐다 또 어떨 때 켜고 어떨 때 껐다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에 흐름 블록에 있는 몇 초 기다리기와 몇 번 반복하기 또는 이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만일 뭐뭐라면, 네, 이 정도 블럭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자기가 나는 어떤 햄스터의 LED 불빛이 어떻게 켰다 껐다가 되었으면 좋겠어 라는 것을 생각해서 오면은 바로 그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전 시간에 배웠던 음악에 맞춰서 햄스터가 불빛을 켜고 끄고 하는 거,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